야, 이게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여기
이걸 진짜 어떻게 혼자 다 먹어요.
다 왔다. 희야, 다 왔어. 야, 맛있는 녀석들의 그 김민경 씨 자리 네가 들어가.
무섭다.
너 충분히 가능성 있다.
응.
아, 여기 고기 더 남았어. 아, 야, 그래도 확실하게 해야지. 같은 편이지만.
아, 어떻게 하죠? 아, 떨려.
아, 이 방어 카드는 진짜 꼭 있어야 된다고.
<laughs> 땀이야. 괜찮아요. 우리 빨리, 우리 4 나오면 끝이잖아. 4 나오면 끝이.
아, 야, 방어 카드.
4, 4, 4. 4.
4. 자, 야, 야.
너 진짜 4 나오면 진짜 어떡하지?
그럼 진짜 대박이지, 그럼. 6!
한 번 더, 한 번 더.
주사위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바로 한 번 더 나와.
5 나옵니다, 이건.
5, 5, 5, 5, 5.
너 어떡해. 빨리 가요. 오기 전에 빨리 가. 빨리 가자. 아, 방어 카드까지 나왔으면 진짜 그냥 끝난 건데.
야, 빨리 가.
빨리 가요. 빨리 가자, 빨리. 현금만 빌려줘. 현금 있어? 야, 나한테 빌려준 사람 행운아야.
야, 안 돼. 내 돈으로 줄 거야.
이거 되면은 이제
내 돈으로 줄 거야. 내가 너한테 10,000원 빌려주는 거야.
그럼 제가 10% 떼드리겠습니다.
어. 진짜? 내 10,000원 빌려줬으니까.
네.
이쯤에서 스캔 카드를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.
쓰자, 쓰자.
예.
아, 도저히 안 돼. 지금 우리 위기야. 지금 제일 늦어.
그러면 이 두 팀 중에 한 팀을 먼저 스캔을 해야 되거든요.
그래도 아무래도 이 팀이 많이 빨랐기 때문에.
초반이 빨랐기 때문에 김일중 최희 팀에게 스캔 카드를 쓰겠습니다.
와, 진짜. 빨리 체인지, 빨리 써, 빨리 체인지.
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그러면은 김일중 최희 팀에게 체인지 카드를 쓰겠습니다.
쓰겠습니다.
야, 너 5,000원, 나 5,000원 하면 안 되니?
네.
어!
이특팀이 체인지 카드를
아, 우리의 희망은 이제 복권밖에 없어요.
아, 얘, 야, 그거 지금 너의 사심이잖아, 그거는.
10%.
아, 그렇지. 아, 그건 그렇고. 아, 그럼 그 팀은 어디 있었어요, 그러면?
장난감 박물관은 완전 밑에야. 복권은 하자. 아, 오!